여러분들 누구나 알만한 캐릭터 하나 그릴까? 그린 스타일은 좀 틀릴 수 있는데 어깨까지 항상 마스크 그리더라도 어깨까지 약간 그리는 습관을 들여놔야지. 요즘은 지우개질 안 하고 여기 위에다가 바로 이렇게 하는 게 편한 것 같아요. 완전 그 스타일은 아니지만은 예전 눈이 중요한데 내가 이 눈을 그릴 수 있을까? 누가 과연 먼저 맞출까? 맞춰보세요. 무슨 캐릭터인지. 이렇게 그렸는데 죄다 못 그려가지고 하나도 안 비슷해가지고 죄다 못 맞춰버리면 어떡하냐 이거? 헐! 조노비님 맞췄어.
뭘 맞춰요?
캐릭터 맞추기 재미로 해보려고 그랬는데 벌써 맞춰버렸는데? 너무 쉬운 걸 했나? 캐릭터 맞추기나 한번 해볼까요? 그래. 근데 이건 난마. 맞췄으니까 다 그리고요. 이왕 그린 거. 너무 쉬웠어요? 그 좀 더 어렵게 해볼게요. 눈알이 좀 짝짝인데 넘어갑시다. 이게 쉽다고? 이게 어디 가서 난마를 맞춰? 쉬운 거 아닌 것 같은데? 머리카락을 그려야지 티가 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, 저는. 이 상황에서 어떻게 난마를 맞추지? 머리를 그리기 전에는 못 맞출 거다라는 생각했는데. 역시 내 생각보다 사람들 눈썰미가 뛰어나. 한 이쯤은 돼야지 이제 슬슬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저의 착각이었습니다. 이 정도는 돼야지 난마 맞출 수 있을 줄 알았는데. 난마 여성화 남캔 안 그립니다. 이거는 뭐 보고 안 보고 그래도 되겠다. 캐릭터가 원체 이 캐릭터의 장점들을 좀 살려줘야지. 설마 이거를 벌써 맞추는 사람이 없겠지? 요즘도 딱 잘라서 그립시다. 그렇게 눈썰미가 대단한 사람은 없겠지? 헐! <laughs> 맞췄어. 야, 이거 어떻게 맞춘대 벌써. 대단하다 진짜 눈썰미 사람들. 이거는 제 잘못이 아니라 그냥 사람들 눈썰미가 대단한 것 같아요. 연습 삼아 그리는 거 이제 한번 사람들이 맞출 수 있나 이게 보는데 와, 너무 잘 맞추는데? 그래서 머리카락 형태도 안 잡았는데 일부러 머리카락 형태 잡으면은 바로 알 것 같아서. 그러니까 요게 좀 힌트가 됐을라나? 춘리는 따지고 보면 허벅지인데 허벅지 그리게 되면은 실루엣만 봐도 춘리인 줄 알겠다. 지금 일부러 머리를 제일 늦게 그리려고 이거 그리는 순간 알 테니까 이 어깨뽕 때문에 조금 눈치챘을 것 같아요. 어깨뽕 이런 캐릭터 많이 없으니까 이것 때문에 좀 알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거 근데 머리 스타일 그리면 다 알겠다, 그죠? 봅시다. 사람들이 바로 알아차릴지 어느 단계에서 알아차릴지 나도 궁금하다. 퀴즈라기보다는 사람들이 너무 잘 알아맞혀서 한번 해보고 있어요. 심심하잖아요. 그냥 구경하기 심심한데 이런 것도 하면서 구경하시라고. 이거는 머리 스타일 보고 맞추셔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머리 스타일 안 보고는 내가 봤을 때는 못 맞출 것 같아. 그림을 원본하고는 완전 틀리게 그리거든요. 징크스 아닙니다. 다행이다. 징크스 그릴까 하다가 딴 캐릭터로 바꿨는데. 근데 원본 그림체랑은 완전 틀려요. 그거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머리카락 그리기 전까지는 절대 못 맞춘다 이거. 이거요? 근데 어째 유명한 만화라서 다 아세요. 머리도 약간 바꿔서 나의 스타일을 조금 곁들여야지. 약간 제 스타일이 약간 좀 가미된 그런 스타일입니다. 모르겠다고요? 내가 너무 힘들게 그렸나?
나루토의 사쿠라?
아, 맞습니다. 너무 너무 힘들게 바꿨나요? 그러니까 그림을 약간 좀 이제 그대로 그리진 않고요. 제 스타일로 좀 바꿔서 그리는 거니까 이해해 주십시오. 어깨까지 그려줘야지 이제 사람들이 알기 편하겠다. 이 정확한 그 생김새라든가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. 요거는 해줘야지. 원래 캐릭터가 요거 나와 있는 캐릭터니까. 인조인간 미는 사람들은 계속 인조인간 밀고. 어휴, 이야, 유영길님, 이야, 씨. 나디아입니다. 진짜 잘 맞춘다. 이게 예전 거 그대로 그리기에는 좀 그래서 약간 제 스타일로 좀 바꾸고 있긴 합니다. 그래서 이 목까지 이거 옷을 그려줘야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한 건데 옷 그리기 전에 맞추셨네요. 이거는 정말 내가 장담하건대 저거 그리기 전까지는 모를 것 같아요. 머리카락 그리기 때까지. 진짜 이거를 머리카락 그리기 전에 알아맞춘다 하면은 정말 인정. 진정한 오타쿠로 인정. 느낌은 최대한 비슷하게 챙겨가야지.
마법소녀 리나?
아닙니다. 이건 머리카락 그려야지 알 것 같아요. 귀부터 조금 비슷하게 그릴까요? 귀를 조금 비슷하게 그리면 눈치챌 수도 있겠다. 아, 그 예전에 귀 이런 캐릭터들이 많았지. 통키도 그랬지. 아, 부루마 맞습니다. 야, 좀 힘들 수도 있겠다 싶네요. 그래도 맞추셨는데? 응. 제 그림 스타일이 약간 들어갑니다. 아셔야 돼요. 응. 이렇게 하면 머리 그릴 때까지 아무도 못 알아보겠다. <laughs> 이거 진짜 머리 그릴 때까지 아무도 못 알아본다. 귀는 밖으로 나와 있고. 자, 맞춰보시지. 이쯤에서 힌트를 살짝 줄까? 목에 이거 있어요. <laughs> 새침해. 알겠냐고. 아니, 맞추더라니까. 근데 그러니까 나도 알겠냐고 이 생각을 하고 그렸어요. 맞추더라니까. 이제 맞추겠다. 예. <laughs> 세일러문 바로 봐. 머리카락 그리는 순간 바로 그냥 사람들 우습게 보면 안 돼요. 진짜 바로 맞춰. 여기도 이거 있죠.
이거 그려줘야지. 이거 이쁘다 이거. 구렛나루 이렇게 그리는 거. 약간 내 스타일을 살짝 섞어줘야지. 이것도 머리 그리기 전에 절대 못 맞춰. 내 장담합니다. 내 스타일 너무 많이 들어갔나? 귀가 안 보이는 캐릭터네. 다 그렸네? 아, 머리 그려야 되네. 이 머리카락을 어떻게 내 식으로 그리지? 아, 맞습니다. 한이었습니다. 쉬운 거 공짜 하나 갈까? 생김새는 기억 안 나는데 그냥 대충 실루엣만 그려도 사람들 알 것 같은데. <laughs> 바로 실루엣만 그려도 약간 쉬어가는 타임이었고요. 얘가 앞뒤로 돼 있었나? 주전자가? 옆으로 돼 있었나? 기억이 안 난다. 다시 말하지만 굉장히 쉽습니다. 금방 맞출 수 있어요, 여러분. 너무 돌렸나? 쉬워요. 예, 바로 나왔죠. 예, 손오공이고요. 잠시 쉬어가는 페이지입니다. 머리카락은 달리는 머리카락으로 그렸어요. 그냥 손오공 머리 그리기보다는 약간 변화를 줘서. 자, 간단한 손풀기. 근데 약간 비슷하게 그리는데 약간 제 스타일대로 조금 바꾸긴 할 거예요. 드래곤볼 이 캐릭터들은 코에 입이 잘 붙어요. 예, 부루마였고요. 다시 한번 그려봤습니다. 아까 너무 제 느낌대로 그려서 부루마에게 미안하니까. 드래곤볼 스타일 부루마. 야, 드래곤볼 오랜만에 그리니까 재밌다. 눈 너무 크게 그렸나? 베지타가 눈이 이랬던 적이 있나요? 예, 치치입니다. 머리카락을 안 그려서. 치치. 또 누구 있지? 18호 오야? 다 오야 버전으로 그리면 잘 그려요. <laughs> 모든 캐릭터를 오야 버전으로 그리면 잘 그릴 수 있습니다. 모자 씌워줘야지. 모자 쓰고 있으니까. 이 눈이 굉장히 가운데로 붙어있구나. 약간 벌려졌어요. 알아, 아닌데요. 아, 맞다. 차오죠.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요. 드래곤볼 특유의 그림체 그게 있어서 지금 보면 굉장히 입이 가까이 붙어있어. 예, 베지터. 귀도 이제 굉장히 좀 뾰족하게 그려요.